이제 이건 포괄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지방주입은 진피이식과는 다르게 쉽게 설명하기 편하게는 알갱이 구조로 이제 들어가서 이제 생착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생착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는 일부 모양의 변형, 즉 압력이라고 이제 얘기하는데, 일부 좀 모양이 좀 쏠리거나 아니면 일부가 좀 흡수돼서 이러한 경우에는 모양이 약간 불균형이 올 수 있는 확률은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이러한 경우에 이제 재수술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모양을 잡아줄 수 있는가, 이제 이러한 질문인데, 결국은 지방이식은 이 모양의 불균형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지방을 재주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다른 재료, 즉 필러를 이용해서 모양의 불균형을 맞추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수술 다 가능하고요. 어떠한 경우든지 재수술을 통해서 이런 불균형이 있는 문제는 해결할 수가 있다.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마찬가지 방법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걸 이제 다층 주입이라고 그래서 한 층에만 이제 지방이나 필러를 주입하는 게 아니고, 예를 들어서 지방이식 같은 경우도 여러 층 안에는 이제 그 근막층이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분산해서 이제 배치를 하게 되면은, 재주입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문제는 분명히 해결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직까지 지방수술을 해봤지만은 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없었다. 그래서 크게 걱정할 문제는 아니다. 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답은 가능하다입니다. 지방이식의 이제 장점일 수도 있는데요. 지금 필러 이식을 이용해서, 필러를 이용해서 확대한 경우에는 필러만이 재시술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였지만은, 지방이식은 지방이식술 후에 지방을 주입해서 2차 확대를 할 수도 있지만 다른 재료, 즉 진피, 요새는 저장진피를 많이 이용하게 되고, 두 번째로는 실리콘 보형물을 또 원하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실리콘 보형물, 특히 이제 T형 보형물인데, 이렇게 T형 보형물을 이용해서 다른 재료를 이용해서 지방수술 후에는, 이식수술 후에는 가능한 이점이 있겠습니다.